새벽 6시 구파발역으로 출발합니다. 구파발역 2번 출구 좋습니다. 두 명 먼저 우리 회장님이 커피 쏘십니다. 아, 통큰 회장님. 자, 우리 카페인 한 잔 충전하고. 장거리 처음이시라던데 최장거리가 몇 킬로입니까? 15킬로. 완주 가능합니까? 도착하셨습니다. 카페에서 나오자마자 열기가 아주 몸 좀 풀고 출발하겠습니다. 모두 무사 완주를 기원합니다. 길잡이 든든한 <laughs> 스타트는 아, 살로몬 엄청 출렁대네. 구파발천으로 가고 있습니다. 산 둘레길 들어갑니다. 아이고, 싸구려 테이프를 사지 맙시다. 믿습니다. 이게 뭐야 이게. 아, 오늘 완전 장난 아닙니다. 포토타임. 어제 술 드시고 왜 이렇게 빨라요?
멈출 수가 없어요.
아, 네버 스탑.
계속 올라오고 있어요.
아, 끊임없이 올라오고. 4.33 왔습니다. 아, 오늘 사우나입니다. 사우나.
15%, 앞으로 85.
15%. 다시 2구간입니다. 맞던 둘레길. 북한산 둘레길 5km 지점 돌파. 북한산 생태공원.
앞으로 200고지 한 개 넘어가면 됩니다.
오케이. 아, 200고지. 끄떡 없죠?
하나도 힘들지 않습니다.
<laughs> 자, 이제 100고지 절반 올라왔습니다. 우리 든든한 회장님의 열정의 땀방울. 더러워. 이거 있고 6.7. 좋아. 아, 죽겠다.
편의점 한번 가시죠.
아, 편의점 좋아, 좋아, 좋아. 줍니까?
야, 내리막이 싫어요.
<laughs> 자, 이제 편의점으로 갑니다. 막내입니다, 막내. 힘든 모습 보이면 됩니까? 안 됩니까? <laughs> 아, 이거 미치겠네, 이거. 이제부터는 평창마을 구간 둘레길 8km 돌파했습니다. 1CP. 여기가 바로 파라다이스지. 보다 각성제 제조하십시오. 화이팅! 우리 에너지 충전 완료했습니다. 출발하겠습니다. 이 뜨거운 햇빛도 우리를 막을 수 없다. 이렇게 많아. 화이팅, 화이팅!
둘째, 운동 중이며.
예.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! 완전 유명한 평창동. 아쉽다. 11시 오픈한답니다. 4명. 자, 우리 유신 형님까지. 제일 잘생긴 얼짱 3명은 피부 보호를 위해 좀 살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형제 몽일로 올라가야 되는 코스인데 영상길 오고 가는 패스. 이렇게 8코스. 우리는 <laughs> 종료하겠습니다. 콩국수 맛집으로 이동하겠습니다.
화이팅.
가시죠. 원주하시길. <laughs> 이열치열입니다. 순대 꼭 드시죠. 좋습니다. 와.
자, 선두조 현재 기온 34도 폭염으로 인해서 이제 우역에서 조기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고생했습니다.